아이티 부두교의 중심에는 활기차고 강력한 영혼들, 즉 로아라 불리는 존재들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인물이 있다. 그의 이름은 아그웨이며 바다와 그 안의 모든 보물을 지배하는 존재이다. 아그웨는 아프리카 조상 영혼인 라다 계열의 로아로 깊은 존경과 찬사를 받는다. 아그웨는 신화 속 물속에 잠긴 섬에 거주하는 왕으로 묘사된다. 그곳은 물의 낙원으로 최근에 세상을 떠난 영혼들이 안식을 찾기 위해 찾아오는 장소이다. 그는 죽은 자들의 수호자로서 그들이 물속에서 보내는 일 년 동안 그들의 영혼을 보살핀다. 이후 성스러운 의식을 통해 정화된 영혼들은 조상들의 거처인 기넨으로 인도된다. 아그웨는 아름다운 인어인 라 시렌과 결혼했으며 두 존재는 함께 물의 왕국을 다스린다. 그들의 가족은 매우 크며 다른 인어들과 오구발렌조처럼 강력한 오구 영혼들로 이루어져 있다. 오구발렌조는 그들의 배의 선장이기도 하다. 아그웨는 강력하고 너그러운 로아로 숭배되며 성실히 그를 섬기는 이들에게 보답을 준다. 그는 아이티의 어부들과 선원들의 천부적인 수호자이며 그들의 바다 여정을 인도하고 안전을 보장하는 존재이다. 또한 그는 섬 전체의 보호자이기도 하며 주민들의 행복을 지키는 수호신이다. 아그웨의 배인 이마무는 부두교에서 생명과 영혼의 여정을 상징하는 강력한 상징물이다. 이 배는 죽은 자의 영혼이 사후 아그웨의 왕국으로 이동하는 수단이자 살아있는 이들이 바다의 왕에게서 보호와 자비를 찾기 위해 타는 배이기도 하다. 아그웨를 묘사한 이미지들은 종종 물고기를 들고 있는 주교성 울리히나 마찬가지로 물고기와 연관된 대천사 라파엘의 모습과 혼합되어 나타난다. 아그웨의 상징은 바다의 힘과 아름다움을 불러일으킨다. 이마무라는 배, 제독의 모자, 노, 깃발, 조개 껍데기, 그리고 바다, 낚시, 항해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그 상징에 포함된다. 아그웨는 풍성한 예물을 좋아하는데 그에게는 고급스러운 선물들이 바쳐진다. 예를 들어 발포성 포도주, 크림과 설탕이 들어간 커피, 단 우유로 지은 쌀밥, 멜론, 파란색과 흰색 아이싱이 올려진 케이크, 통째로 요리한 생선, 흰 수탉, 흰 양이나 염소 등이 있다. 아그웨는 아이티 문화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특히 바다를 생계의 기반으로 삼는 이들에게 더욱 그러하다. 그의 존재는 바다의 파도, 바닷바람, 그리고 아이티인의 깊은 영혼 속에서도 느껴진다.
아그웨에 대한 신앙은 수세기에 걸쳐 아이티 공동체에 의해 이어져 왔으며, 그는 국가의 정신적 문화적 삶에서 중요한 존재로 인식된다. 그를 기리는 의식과 제례는 풍부한 아프리카 유산을 계승하는 방식이며, 미래 세대가 바다의 왕이자 심연의 수호자이며 아이티의 보호자인 아그웨를 계속해서 존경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방법이다.